안녕하세요, 짐스입니다. 예전과 달리 기술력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이제 가정에서 스마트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졌죠. 그래서 저도 하나 구입해볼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 뛰어난 성능의 청소기를 사용해볼 기회가 생겨서 한번 소개드릴까 합니다. 바로 유진로봇의 아이클레보 G10 로봇 청소기입니다. 유진로봇은 1988년 설립되어 35년의 세월 동안 로봇을 연구한 국내의 로봇공학 전문 회사입니다. 그 역사 내내 수많은 노하우와 기술을 쌓아왔으며 현재 전세계에서 가전제품으로 유명한 독일의 밀레사에 로봇 청소기를 공급하고 있다고 하네요. 당연히 그 정도로 큰 회사답게 본사 직영 서비스 센터를 운영하는 덕분에 AS 측면에서 걱정하실 일은 없을 듯 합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안에는 청소 로봇 본체와 클린 스테이션, 물걸레판과 걸레패드 두 종류, 사이드 브러쉬와 리모컨 등이 들어있습니다. 본체에는 총 22개의 센서가 있어서 바닥에 있는 사물이나 벽 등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게 로봇이 움직이게 되며, 특히 상단에 라이다 기술을 활용한 LDS 4.0 센서는 360도 회전하면서 실내 내부의 공간 구조를 입체적으로 파악하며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죠. 청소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하는 능력 중 하나가 바로 흡입력인데요. 아이클레보 G10은 IEC 국제 테스트 기준 99.8%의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합니다. 흔히들 사용하는 단위인 PA는 단순히 모터 자체의 진공도를 표현하는 것이어서 그보다는 IRC 국제 표준 규격에 의한 수치가 더욱 정확하게 성능을 알려주죠. 내부의 먼지 필터는 H14 4중 필터를 사용해서 초미세먼지와 바이러스까지 완벽하게 잡아줍니다. 로봇의 높이는 약 9.8cm로 슬림한 편이어서 침대나 소파 아래까지 말끔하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매트나 카페트 위로 올라가면 이를 인식해서 자동으로 흡입력을 높이는 boost up 기능까지 있습니다. 하단에는 2cm까지 높이가 조절되는 바퀴가 있어서 방 문턱 같은 장애물을 쉽게 넘어가며 청소를 계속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음파 IR 센서를 이용한 추락 방지 기능도 있어서 낙차가 있는 곳으로 가도 알아서 방향을 틀죠. 또한 물걸레 모드도 지원되며 본체 하단에 물걸레판과 걸레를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은 먼지통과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물통에 넣으며 물이 나오는 양을 전자식으로 조절하는 기능도 있어서 바닥이 지나치게 축축해지는 걸 막아주죠.
아이클레보 G10은 스마트 로봇 청소기인 만큼 스마트폰에 아이클레보 앱을 깔아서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과 로봇은 2.4GHz 와이파이를 사용하며 연결되며 이 상태로 처음 로봇을 작동하면 집안을 돌아다니며 매핑을 시작하고 그것을 그대로 어플에도 저장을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집 안의 지도를 이용해서 정해진 시간에 자동으로 청소를 시작하도록 예약할 수도 있고, 금지구역이나 가상벽 기능을 사용해서 청소기가 들어가지 말아야 할 곳을 설정하는 것도 가능하죠. 배터리는 총 5200mAh의 대용량 배터리를 사용해서 완충 시 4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며 모든 청소가 끝나거나 배터리가 다 떨어지게 되면 자동으로 클린 스테이션에 가서 충전을 진행합니다. 이 클린 스테이션은 충전 기능은 물론 로봇 청소기 내부 먼지통 안을 비워주는 추가 먼지통 역할까지 해줘서 청소가 끝난 후 일일이 로봇의 내부 먼지통을 비워주지 않아도 됩니다. 스테이션 상단에는 3리터 대용량 더스트 백이 장착되어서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며 앞에 액정화면으로 청소기 충전 상태나 먼지통 비움 알람도 보여줍니다. 이렇게 바닥에 먼지를 쓸면서 모은 다음 청소기 안으로 흡입하며 미세먼지를 걸러주고 물걸레질까지 하면서 마지막으로 자동으로 먼지를 비우는 것까지 총 6단계의 클리닝 과정을 사람이 손 하나 까딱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진행해준다는 게 이 제품의 가장 큰 목적이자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유진로봇의 스마트 로봇 청소기 아이클레보 G10에 대하여 소개해드렸습니다. 솔직히 그동안 로봇 청소기의 실용성에 대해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실제로 한번 사용해보니 생각보다도 훨씬 똑똑하고 어떤 면에서는 사람이 하는 것보다 더 깔끔하더라고요. 또 모든 과정을 알아서 자동으로 해주니 집안일을 더욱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짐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